안녕하세요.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이 자리에 나온 모든 친구들 환영합니다. 목사님과 함께 기도하고 큐티 시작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셔서 새날을 주시고 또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 우리가 마음 문을 활짝 열고 귀를 쫑긋 세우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립니다. 우리의 이 기대하는 마음을 가득가득 채워주시고 우리의 손과 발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2월 17일 수요일, 오늘의 축복의 말을 들어보세요. 하나님은 작은 것에 감사하는 너에게 더욱 풍성한 것을 채워주실 거야. 오늘의 말씀 제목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게 주신 것에 감사해요. 한 번 더. 내게 주신 것에 감사해요. 오늘의 말씀은 조금 긴데요. 목사님이 먼저 읽어줄 테니 잘 들어보세요. 예수께서는 사람들에게 풀밭에 앉으라고 말씀하시고 빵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들고 하늘을 우러러 감사 기도를 드리신 후 빵을 떼셨습니다. 그 후 예수께서는 그 빵 조각을 제자들에게 나눠주셨고 제자들은 사람들에게 나누어 줬습니다. 마태복음 14장 19절 말씀. 아멘. 조금 길지만 함께 읽어볼까요? 예수께서는 사람들에게 풀밭에 앉으라고 말씀하시고 빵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들고 하늘을 우러러 감사 기도를 드리신 후 빵을 떼셨습니다. 그 후 예수께서는 그 빵 조각을 제자들에게 나눠주셨고 제자들은 사람들에게 나눠주었습니다.
마태복음 14장 19절 말씀. 아멘. 긴데도 정말 잘 읽었어요. 친구들, 우러르다 라는 말이 무엇일까요? 이거는 위를 향하여서 고개를 드는 것을 말해요. 하늘을 우러러 라고 했으니 하늘로 고개를 들고 쳐다보는 것을 말하는 거죠. 꼬르륵 꼬르륵. 제자들과 사람들은 배가 고팠지만 마을에서 멀리 떨어진 곳이라 먹을 것이 없었어요. 제자들이 가진 것이라고는 한 소년이 가져온 빵 5개와 물고기 2마리 뿐이었어요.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받아드시고 하늘을 보시며 감사 기도를 드리셨어요. 그리고 빵과 물고기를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셨지요. 그런데 주고 또 주어도 빵과 물고기가 넘쳐서 모든 사람이 배불리 먹고도 12바구니나 남았어요. 무엇이든지 에이, 이거밖에 없어 하고 불평하지 말고 우와, 이만큼이나 주셔서 감사해요 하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 많은 것들을 가득가득 채워주세요. 오늘의 말씀 퐁당은 다른 그림 찾기예요. 아래는 빵과 물고기가 많아진 것을 본 제자들과 예수님의 모습이네요. 서로 다른 곳 5군데를 한번 찾아보세요. 목사님은 여기 여자친구의 옷 색깔이 다르네요. 그리고 여기 땀을 흘리고 있는 사람, 여기는 없는 것. 그 다음에 또 어디 있을까요? 목사님은 아무리 봐도 잘 모르겠는데 우리 친구들 혹시 다 찾았나요? 찾았다면 댓글로 목사님한테도 알려주세요. 흐린 글씨를 따라서 써보겠습니다. 먼저 예수님, 예, 수, 님. 그리고 먹이셨어요. 와, 5글자나 있네요. 우리 친구들 힘을 내서 한번 써봅시다. 먹이셨어요. 요.
와, 잘했어요. 이제 큰 소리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예수님은 빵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을 먹이셨어요. 한 번 더. 예수님은 빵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을 먹이셨어요. 목사님은 오늘 말씀을 보면서 생각나는 찬양이 하나 있었어요. 우리 친구들도 같이 불러볼까요?
다섯 개밖에 없어요. 보리떡 말이에요. 두 마리밖에 없어요. 물고기 말이에요. 요까짓 것 가지고 무얼해요. 너무 많이 모자라잖아요. 능력 많으신 우리 예수님 축복 기도하시고 배부르게 먹였네. 남았네 남았네 12광줄이나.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진 모든 사람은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할 것이다. 마태복음 11장 28절 말씀. 아멘.
오늘 큐티에서는 작은 것으로도 많은 사람을 먹이시고 풍성히 채우시는 예수님에 대해서 배웠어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라면 작은 것이라도 감사하고 그래서 더 풍성한 은혜를 누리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목사님과 함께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게 주신 것은 작은 것이라도 감사할 줄 아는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불평보다는 감사를, 걱정보다는 기도를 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큰 은혜를 누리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내게 주신 것은 작은 것이라도 불평하지 않고 감사하기로 다짐한 우리 친구들, 오늘의 큐티 스티커 붙이고 마치겠습니다. 내일 다시 만나요. 안녕.